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금남시장 멋쟁이 맛쟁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금남시장에서 뭐를 할 거냐, 금남시장의 옷집에 들려서 멋쟁이가 되어보고 또 맛집에 들려서 맛쟁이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콘텐츠 궁금하시죠? 저만 따라오세요. 오늘 갈 맛집은요, 냉면집인데 냉면에 맞게 제가 한번 코디를 해보고 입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냉면의 그 메밀과 좀 잘 어울리는 색깔 때문에 제가 한번 골라봤어요. 그리고 또 여기 앞에 신상품이 붙어있으니까 이거 무조건 구매 각이에요. <laughs> 약간 좀 잘 어울리지 않나요? 약간 냉면 하면 시원한 국물. 아, 이거다. <laughs> 약간 이거 아니야? 아, 이거 속치마인가? 속바지인가?
그거는 속바지야, 아가씨.
아, 속바지예요?
응, 이거.
아,
이거 입어야 돼. 아까 그거하고. 이거나. 봐봐.
이거예요? 짜잔! 어머니가 골라주신 신상품이랑 또 이거 옆에 보시면은 또 자수가 이렇게 예쁘게 잡혀 있어요. 딱 제 스타일이고 약간 냉면집이 또 간판이 초록색이라고 하니까 약간 잘 어울리지 않나요? 그럼 한번 입고 오겠습니다. 짜자잔! 어떠신가요? 좀 잘 어울리죠? 또 냉면에 맞게 또 입어봤는데 여러분들은 어때요? <laughs> 의상도 다 골라봤으니 이제 먹으러 가야겠죠? 빨리 맛쟁이가 되고 싶네요. 냉면집으로 갈까요? 고고! 골목식당 도착했어요. 먹으러 가요. 사장님, 네. 저희 냉면 물 하나랑요, 매운 냉면 비빔으로 하나 주세요. 여기 나온 골목냉면이 여러분 53년 전통이래요. 53년 전통. 그리고 SBS 런닝맨 투데이에 나온 완전 맛집.
그리고 우리는 100년 가게.
100년 전통이에요?
100년은 안 됐는데 중소기업.
아, 네. 아, 진짜요? 아, 이런 것도 찍어줘야지 또. 이런 거. 잘 나와요. 아무튼 꼭 여러분 오셔서 맛보세요. 어, 쯔양! 쯔양 왔어, 쯔양. 제가 좋아하는 유튜브. 쯔양도 왔네. 와, 멋있다. 와, 연예인들이 진짜 많이 왔네요. 근데 일반인이 리뷰하는 게 진짜 찐이거든요. 알죠? 국물부터.
희석이요?
응. 그래야지 맛이 양념이 골고루 배합이 돼서 밑에까지 잘 쳤어.
아까랑 이거 안 희석해서 먹었을 때 맛이 다르다. 확실히. 맛있어. 매운 냉면 먹어볼게요. 보면은 매운 냉면에 이렇게 고춧가루 들어있어. 사망각이야 진짜. 별로 안 매운데? 아, 매워. 물냉면은 살짝 달달한데 간장 맛이 있어요. 양평의 옥천냉면 가시면은 간장 맛 있잖아요. 그런 맛이 살짝 중화하게 섞여 있으면서도 살짝 현대화 냉면과의 만남? 그런 느낌. 근데 물냉면은 살짝 달달하다. 또 이렇게 매운 거는 너무 매우진 않아요. 약간 저도 약간 엽떡 초보자만 먹는데 그런 분들에게도 좀 뒤통수에서 땀 오르는 그런 맛인데 이게 딱 물냉면이 이걸 잡아주는. 진짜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계산이요. 잘 먹었습니다.
네.
저 오늘 냉면 생각하면서 옷 갖춰 입었는데 어때요?
음. 네.
몇 점 만점? 10점 만점에 몇 점?
10점 만점에,
제가 포인트를 설명해 드릴게요. <laughs> 이 약간 냉면의 그 하늘함을 살짝 초록색으로 표현해봤고요. 그다음에 여기 보이세요?
음,
이거 약간 떨어진 것 같은 그런 느낌.
어, 그,
디테일. <laughs>
저기 뭐야.
네.
아주 옷을 그 냉면에 맞게 이렇게 의상을 입은 거야. 그럼 100점 이상 줘야 되겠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근데 맛있게 들었는지?
네, 엄청 맛있어요. 매운 냉면 진짜 맛있어요.
아, 아, 그래요?
네, 물냉면도 진짜 맛있어요.
아, 그래요?
잘 먹었습니다.